저희 만 오천 원.
에? 사장님 어디 가셨어요?
은행에 갔어요.
은행 어디요?
기업은행 지금.
저희가 세 장을 샀고요. 이제 저희가 밀봉하러 가겠습니다. 네, 저희가 오늘 영등포 명당 지점에서 자동을 세 장 샀습니다. 이 세 장을 밀봉시키겠습니다. 네, 밀봉을 했고요. 이제 저희가 다음 주 월요일 날에 당첨 확인을 하겠습니다.
아, 천 원짜리 두 개요. 오늘은 특별히 저희가 즉석복권을 두 장 구매해봤어요. 이거를 지금 한번 긁어볼 텐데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오. 근데 긁을 게 없네. 이걸로 한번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를 긁는 건가? 아닌데 여기를 긁는 건가? 일단 아무 데나 긁어볼게요. 뭐지? 뭐지? 왜 당첨되는 거야, 뭐야? 아, 그림 똑같아야 된다고?
아.
아, 뭐야. 오케이, 망했죠? <laughs> 없네. 이거 되게 허무하다. 뭐야. 네, 꽝이었습니다. 내가 잘못 건 게 아니겠죠? 없죠? 그림 똑같은 거 없죠?
네.
망필.
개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몰라.
저 구겨진 거.
간다.
네.
십일,
십일,
이십, 이십구,
이십구,
삼십일, 삼십삼, 사십이.
사십이.
접으라.
네.
<laughs>
질문.
삼십일,
삼십삼,
삼십삼,
사십이.
오씨.
손이 움직이지 않으시는데?
끝.
아무도 안 됐어요?
와, 실화냐?
이러면 안 되는데.
영등포는 명당은 백불.
The station number is one three seven.